예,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창경의 김정현 변호사입니다. 등록된 여러 디자인권들을 살펴보다 보면 가끔 같은 권리자가 동일한 분야에서 조금씩 다르게 해서 여러 개의 디자인권이나 특허권을 등록하시는 경우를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선행 디자인과 후행 디자인을 모두 등록해서 선행 디자인과 후행 디자인의 권리자가 한 사람인 경우 디자인권의 권리 범위는 어떻게 설정이 되는 걸까요? 예, 오늘은 콘크리트 타설용 차단폼과 관련된 특허법원 디자인 분쟁 사례를 통해서 그 해답을 알아보겠습니다. 디자인권은요, 물품의 신규성이 있는 형상, 모양, 색채의 결합에 부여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공지의 형상과 모양을 포함한 출원에 의해서 디자인 등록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이미 알려진 부분, 공지된 부분에까지 독점적이고 배타적인 권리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 대법원은 이미 공지가 된 디자인이 디자인권으로 등록이 됐다면 디자인권의 권리 범위를 정할 때는 이 공지된 부분의 중요도는 낮게 평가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리고 디자인권의 권리 범위는 각 디자인마다 독립적으로 설정되는 것이지 그게 권리자를 기준으로 설정이 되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후행 디자인 중에 공지된 부분이 동일한 디자인권자의 선행 디자인에 나타나 있다고 하더라도 후행 디자인에 공지된 부분에 대해서까지는 어떤 독점적이고 배타적인 권리를 인정할 수는 없겠죠. 예, 자세한 사항은 저희 디자인맵 사이트에서 특허법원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